완전 big fish네.
Big fish 이걸 어떻게 찍냐? <laughs>
일단 비디오.
못 들을 것 같은데?
그래요?
너무 무거워.
사진으로 바로 찍을게요.
이게 giant
얼마나 되나요, 길이는?
한 1m 20 정도 돼 보입니다.
그렇습니까?
그리고 giant Mekong fish.
손 조심하.
<laughs> 무서워요. <laughs>
그러면 이제 슬슬 보내줄까요?
아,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됐어.
Good size?
Size 30. 오.
아, the head is big. <laughs>
This is big size. Wow.
아, big size.
Big size fish. Thank you, thank you.
Okay. Why they don't want to go?
Bye. Thank you.
<laughs> Bye.
Bye.
그만 밀어. See you.
방금 한 30kg 정도 되는 메콩 giant fish, catfish죠. 우리나라에서 말하면 메기 한 30kg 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오자마자 한 10분 만에 걸었는데 옆에 계신 그 현지 조사님께서 굉장히 큰 고기였다. 제가 잡은 게 한 30kg 정도 된다고 하네요. 여기 뭐 40kg짜리도 있다고 하니까 조금 쉬었다가 지금 팔이 약간 경련이 올 정도로 좀 힘듭니다. 자, 메콩 giant fish, 이 뭐 그렇게 큰 넓지 않은 호수에 개체수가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. 한번 다시 한번 이 호수의 전경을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뭐 사실은 미끼는 특별한 게 없어요. 내가 봤을 때는 이 빵가루입니다. 빵가루가 식빵 빵가루를 약간 조금 삭혀서 우리 보통 릴 낚시, 원투 낚시 하는 것처럼 뭐 멀리 던지지 않아도 쭉 끌고 가기 때문에 굉장히 멀리서 옵니다, 고기가. 조금 숨 좀 돌렸다가 좀 이따 다시 한번 캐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두 번째 드리웠어요. 멀리 던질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. 가까이서 아까 물었는데 멀리 가기 때문에. 자, 목 뒤로 땀이 흐릅니다. 살짝 살짝 건드리는 신호가 오긴 하는데 자, 또 하나 금방 걸릴 것 같네요. 보니까 분위기가. 여기는 태국 치앙마이 Bosangfishing park입니다. 힘들어 죽을 것 같습니다. 드랙 차고 나오는 소리가 힘드네요. 쉽게 나오지 않네요. 와, 드디어 나왔어. 아까보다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. 야, 힘드네요. 아, 힘드네요. 보이시나요? 혼자 찍다 보니까 되게 힘드네요. 메콩 자이언트 캣피쉬입니다. 오, 아, 촬영이 안 돼. 이거 좀 뒤에서 배 좀 잡아줘.
잡아줘? 잠깐만요.
이렇게 안 들어가니.
<laughs> 잘 안 들어가.
이렇게 안 들어가니. 아,
아까만큼 무게는 나갈 것 같은데?
어우, 얘도 크다, 야. 어떻게 빼지?
두 번째. 손으로 하지 말고 그냥 네트로 해요.
어?
그냥 손으로 하지 말고 네트로 잡아.
아, 요거 잡아야 돼.
우와. 예.
아, 무거워.
빨리 내려놔, 이제. 다 했어. <laughs> 내려놔, 빨리.
Big fish, big fish.
<laughs>
아. <laughs>
어떻게 치앙마이에서 big fish 잡으니까 좋아요?
정말
메콩? 메콩?
메콩 giant catfish.
아니야. 메콩 monster catfish 손맛터.
아니, 몬스터 이게 정확한 그 저 물고기의 이름은 메콩 giant catfish라고 합니다.
이거.
그러니까 큰 고기를 몬스터라고 하기 때문에 제가 잡은 한 30kg 되는 것들은 다 몬스터죠.
그렇군요. 여기 치앙마이가 fishing park가 많다고 하는데 그 중에 한 군데인 것 같고 화장실도 깨끗하고 좀 우려했던 일들은 벌어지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
와, 다 감사합니다.
<laughs> 잘,
현재 2마리 잡았습니다. 이제 한 3마리만 더 잡으면 이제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빨리 안 지쳐요? <laughs>
<laughs>
세 번째? 세 번째 잡고 계시군요. 미끼를 더 사왔습니다. 우와, 잘 잡으세요.